목걸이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이 목걸이는 네, 이름이 매우 길죠. Van Cleef & Arpels Vintage Alhambra Pendant입니다. 출처는 이와 같고요. 어, 혹시나 이 영상이 어떤 이 저작권에 위배가 된다, 어, 이건 뭐 잘못된 거다 그러면 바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는 연습만 하셔야지 불법적인 용도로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따로 만든 게 딱 있잖아요. 뭐 굳이 뭐 그런, 어, 상식에 가까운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작업을 시작해야죠. 그리고 아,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네, 여기는 어디서 십오 밀리미터가 나왔을까요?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왜 얘가 십오 밀리미터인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께나 뭐 기타 등등 자세한 건 저도 모릅니다. 어, 실제로 본 적도 없죠. 어, 이, 이 반클리프 이 홈페이지 가서 구경만 했습니다. 어, 사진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네, 이런 사진 나옵니다. 잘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리는 게 정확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실제로 본 적도 없고 부숴가지고 확인해 본 적도 없고 그냥 사진만 보고 따라 그리는 뭐 그런 거니까요. 그냥 어떤 분위기만 나는 거죠. 아, 뭐 반클리프가 <laughs> 이런 분위기구나 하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런 거죠. 자, 원형별 네 개 history, record history 하셔가지고 적당하게 잡습니다. 이게 정말 원인지 아니면 혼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모릅니다. 자세한 스펙은 뭐 대략적으로 뭐 이럴 거다 라고 작업을 하는 거죠. 상상력으로 채워넣는다고도 할 수가 있겠네요. 얘가 뭐 더 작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사진이 좀 더 퍼져 보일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어, 어, 그냥 이렇게 합시다. 뭐 어때요? 자, 그래도 살짝 쿵 내려주고 뭐 이 정도 하고, 그 다음 여기도 음, 이게 뭐 어떤 뭐 자개든 뭐든 뭔 재질이겠죠. 음, 그냥 쓱쓱쓱 진행합시다. 음, 그냥 이런 느낌이구나. 뭐 <laughs> 그런 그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홀을 하나 그려줍니다. 뭐 이것도 정확한지 안 한지 몰라요. 어, 그냥 대충 이럴 것 같아 <laughs> 라는 겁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거를 하나 컨트롤 C, V, 그 다음 하나 잠궈 놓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지 컨트롤 C하고 V하고 같이 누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가 잠겨서 숨겨져 있는 거죠. 아, 숨겨져 있는 건 아니고 바로 뒤에 있습니다. 정말 또 써먹으려고 저렇게 해놓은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요거 커브 boolean, 어, delete input은 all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뭐 금속 안에 들어갈 때 약간은 띄어야 뭐 끼우기가 편할 것 같아서 그냥 영 점 일 정도만 띄워준 겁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정확한 건 저도 몰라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계속 할까요? 그 왜 이런 거 <laughs> 저한테 물어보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질문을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많이들 하십니다. 음, 어처구니 없는 질문이에요, 이거는. 자, 얘도 영 점 일 정도 띄죠. 그 다음 네. 여기서 여기까지 대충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어, 영 점 구팔이군요. 그러면 얘를 간격 띄우기를 또 하는데 영 점 구팔 나누기 이 하시면 네, 요렇게 배열을 하고 싶어서 그래요. 이게 좀 뭐 틀린 것 같긴 한데 뭐 얘를 정확하게 놓고 사진 찍은 적이 없으니 맞는지 틀리는지 저는 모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 그리고 막 뭐 그리고 나면 뭔 그렇게 태클들을 하고 싶은 건지, 아, 참. 어, 그냥 설명이나 하겠습니다. 음. 아, 이게 아니죠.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뭐 십이 점 사육, 적당하게 십이 점 사육. Grid snap은 그냥 킨 거예요. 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중간을 어, grid snap 끄고 중간 midpoint가 어디야? 어, mid가 딱 나오는군요. 중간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영 점 구팔이었죠. 그냥 영 점 구팔짜리 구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점 구팔 됐죠? 그리고 여기가 열 개입니다. 다섯 개, 다섯 개. 그러면 다섯 개만 하겠습니다. 어, 무슨 뭐 정확하게 넣을 수 있겠죠? 얘를 어, 일단 커브 따라 흐름을 올려서 어디까지 보고 뭐 나누어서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 올리는 거 한번 해보세요. 저는 대충 하겠습니다. 다섯 개? 음, 다섯 개를 배열 요걸로 다섯 개 하죠. 이렇게 해서 대충 다섯 개 됐습니다. 그 다음 얘를 커브 따라 그럼 Flow on Curve로 올리겠습니다. 여기 있죠? 요거. 자, rigid yes, 변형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음, 이게 도대체 뭐지? 싶으시면 도움말 꼭 확인하시고요. 음. 뭐 현재 어쩌다 보니까 영어판으로 어, 영어 환경이 되어 있는 라이노로 하고 있습니다. Copy yes, record history 이렇게, 아, stretch yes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이거를 Mirror record history 짠. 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음, 뭐 일단 wireframe으로 보죠. 어, 이렇게 돼 있고, 살짝 더 벌려주고 싶으면 그냥 뭐 살짝 더 벌려줘야죠. 뭐 이렇게 움직여주면 되죠. 이렇게 음, 살짝 벌려주면 됩니다. 살짝 벌려주고 뭐 남은 간격을 네, 뭐 정확하게 나누고 싶으신 분은 <laughs> 나누세요. 어, 그게 잘못된 건 절대 아닙니다. 어, 자기랑 다르다고 해서 저건 틀려 하면서 예, 고래고래 어, 소리 지르는 분들은 많죠. 아, 요즘 특히 유난히 많습니다. 음, 그냥 어, 다른가 보다 하고 말면 되죠. 음, 저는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뭐 굳이 제 생각을 어, 남들에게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어떤 뭐 저한테 어떤 도움을 구하셨던 분들한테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한, 네, 그건 있어요. 세 번 정도는 해요. 세 번 정도 한번 권유를 하는 거죠. 네가 나에게 이런 도움을 구했으니 나는 그 정도는 하겠다라는 뭐 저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해주고 어? 아니네 싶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네, 신경을 끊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냉정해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뭐 신경을 안 끊다 보니까 제가 너무 힘들어요. 예, 마음이 네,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그렇게 한 세 번 정도만 네, 도와주고 도와주고 그 이후엔 네, 열심히 따라오면 이제 다시 또 다른 것도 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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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만 네, 그렇지 않으면 이게 뭐 제가 부모는 아니잖아요. 어, 부모도 아니고, 어, 어떤 그런, 그런 생각이 막 언뜻 드는 거예요. 꼭 이제 어미새가 이 벌레를 물고 돌아오면 애들은 가만히 입만 막 벌린단 말이에요. 입만. 어, 저는 어미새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막 뭐 어떻게 만들어 주겠지라는 혹시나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그러지 마세요. 열심히 연습하셔야 돼요. 제가 뭐 두 번 이상씩 보는 게 좋을 거다. 저는 그게 좋아서, 어, 저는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거죠. 네, 제가 좋은 건 없습니다. 라이노 실력이 늘어나면 여러분들이 좋은 거지 제가 좋겠습니까? 어. 그리고 뭐 어떤 뭐, 네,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리는 분들이 좀 있죠. 그러면 네, 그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 어떤 뭔가를 해보세요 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그걸 딱 하고 어 이렇게 했어요 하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더군요. 뭐 이런 자세한 설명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해봤다고 다시 또 말씀을 해주시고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좀 신나죠. 아, 열, 내가 설명해 준 걸 열심히 해보고 이런 걸 나에게 다시 가, 알려주는구나. 그러면 또 저는 다른 걸 또 꺼내드리죠. 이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그게 됩니다. 어, 서로 이제 주고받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냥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죠. 음. 그냥 뭐 걔도 그냥 뭐 한 번 하고 그걸 끝이에요. <laughs> 그런 분 많습니다. 여기는 안 하면 다행이죠 뭐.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일단 원형 배열 한번 해야죠. 아, 레코드 히스토리 할 필요가 없죠. 이렇게 해주고, 아, 원형 배열 하기 전에, 아, 원형 배열 먼저 합시다. 그리고 얘를 그냥 그룹 한번 짓겠습니다. 그룹 하고, 네. 얘를 일단 얘 먼저 직선 돌출로 solid로 만들겠습니다. 전 얘 두께를 몰라요. 눈대중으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 네. 그래서 이 눈대중으로 할 때 썼던 게 이 사진이었죠. 요거. 아, 대충 이 정도 틈이 있구나. 그냥 정말 대충 이 정도 틈이야. 아, 이 고리는 붙어야겠지? 그냥 그 생각이었던 거예요. 어.
그냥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이 명품을 만들면서 어떤 그냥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 어, 나도 이런 명품을 만들 수 있구나, 뭐 그런, 그런 느낌? 네, 그걸 위해서 하는 겁니다. 어, 별다른 건 없어요. 아이고, 이게 직선 돌출하다가 제대로 안 됐네요. 막죠 뭐. 이렇게 하고 결합하고 그 다음 뚜껑을 막겠습니다. 어, 됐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좀 굴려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얘가 이렇게 딱 끊어지는 모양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없어 보여서 빈티가 좀 나죠. 그래서 굴리겠습니다. 영 점 이로 굴려야 되나? 짠, 짠 굴렸더니 자, 이렇게 그전 영상에서는 얘를 뭐 넘어갔었죠. 어, 그래서 이건 아닌데 싶어가지고 전체를 다 잡고, 아, 변형 가능한 뭐 필렛인가 뭐 그렇죠? 아니었나? 변형 가능한? 아니지, 변형 가능한이 아니고 가변 필렛이죠. 음. 아, 그 말이 그 말이구나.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짠 이렇게 돌아가게 되죠. 이 상태에서 아까 숨겼던 거 다시 꺼내고, 음. 그 다음 얘를 미러를 해줬죠. 요 가운데 점으로 미러 됐죠? 그 다음 여기 이 커브를 사용해서 얘도 돌출을 같이 해줄 걸 그랬네요. 돌출, 직선 돌출, extrude straight라고 써있죠. 요렇게 해서 solid yes 어디까지? 여기까지 해주고, 뭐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얘가 어떻게 깎여 있는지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정말 이게 통으로 들어갔을지 아니면 가운데 어떤 뭐 판이 있을지 그건 몰라요. 네, 저는 이런 명품을 <laughs> 살 돈이 없습니다. 예쁘죠? 예쁘고 저도 사고 싶은데, 어, 사줄 사람도 없고, 어, 살 돈도 없습니다. 아, 혹시나 내가 만들어서 깨지 그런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거는 불법입니다. 어, 안 됩니다. 하지 마세요. 연습만 하는 겁니다. 어, 저도 막 잘 나가는 유튜버였다면 여기 반클리프 가서 어, 제가 이걸 한번 그려보고 싶다, 며칠 동안 빌려줄 수 있겠냐 하면서 이렇게 막 실제로 막 사진도 막, 응? 예쁘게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막 직접 막 재서 그리고 그게 되겠죠. 제가 유명한 이, 이 사람이었다면. 근데 저는 쥐뿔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두꺼워 보이는데, 아, 몰라, 이번에 그냥 이렇게 하죠. 음.
다 끝났네요. 어, 거의 다 끝났어요. 자, 여기에, 어, 여기 이런, 이런 게 하나 있죠. 요걸 하나 그려줘야 되는데 얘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요렇게, 아, 일 점 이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일 점 이. 아, 직선 하나 살포시 그려주죠. 일 점 이에 얘가 대충 뭐 이렇게, 아이고 씨, 요렇게 요렇게, 아, 조금 더 좀 이렇게 이렇게 구부려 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얘 점, 이 선은, 요 점은 요 중간에 멈추게 했습니다. 나머지는 뭐 위에 있는 사진 빼고는 다 그냥 제 상상으로 채워 넣은 겁니다. 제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죠. 이 캐드 기사의 상상력으로 채워 넣어야 되는 게 많다 라고 했습니다. 자, 뭐 대략 길이는 뭐 굳이 상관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그리죠. 그냥 그려도 별 상관없는데 그냥 딱 맞춰서 그리고 싶을 때 저는 grid snap을 사용합니다. 어, 이거보다 더 길어야 되나? 아유, 몰라요. 그냥 하죠. 일 점 이만 맞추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자기가 뭔가 독창적으로 시간을 들여서 뭔가 만들었어요. 근데 그 시간 들여서 만든 걸 어떤 사람이 내 허락도 구하지 않고 그냥 막 무단으로 갖다 씁니다. 그러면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납니다. 어, 그 얘기예요. 아까 이 저작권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할까요? 아, 어떤 분이 그런 분이 있었어요. 아, 이 얘기하면 또 삐질 텐데. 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참. 아휴. 자, 자, 커브 따라 흐름으로 하겠습니다. 아, flow along curve로 record history, 여기 끝 부분 선택해주고 여기 끝 부분 네, 선택해주고, 어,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어. 자, 변형 가능 yes로 해야죠. 아, yes니까 no, no, no로 해야지. 네, 구부러지는 겁니다. Stretch yes. 어.
요렇게. 네, 됐죠? 저 이게 뭔가 퉁퉁해. 그러면 누르면 눌러지는데, 어? 이거 봐라. 반대로 눌러지죠? 그럼 뭐 고민하지 마세요. 반대로 누르면 되지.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얘를 네, 적당한 위치에 갖다 놔야 되니까요. 얘 일단 잠그죠. 뭐 history 걸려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잠그고 얘를 네, 사십구 도만큼 돌려야 되니까 저는 이 보조선 하나 그린 겁니다. 어. 저 보조선 되게 좋아해요. 그냥 쓰고 버리는 것들 좋아합니다. 사십오 도, 이렇게 사십오 도로 가야 되니까, 자, 올라가니까 양수, 내려가면 음수입니다. 어, 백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삼백육십 도에서 쭉쭉쭉 빠지는 숫자가 되는 거죠. 시계 반대 방향은 양수고 시계 방향은 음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가 어디 있냐고요? 뭐 모를 수도 있죠. 아, 모른다는 게 아니라 어, 궁금해할 수도 있죠. 원을 하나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Analyze Direction에서 딱 해주면 요렇게 시계 반대 방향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 원을 그린 거죠. 나머지도 다 똑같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 음. 저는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 아, 코쟁이 아저씨들은 시계 반대 방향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전 생각을 했던 겁니다. Record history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음, 자, 이렇게 돌렸습니다. 그 다음 이 커브를 오, 오, 예. Gumball이 이렇게 딱 돼 있네요. Thank you지 이러면 thank you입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했더니 눌렀던 게 또 반대로 돼 있네. 그럼 다시 누르세요. 어, 고민하지 마시고. 어, 근데 그 사각 박스를 제가 지웠군요. 음, 그렇다면 아, 됐네요. 음. 자, 다시 넓어졌죠? 넓어졌고 동글동글해졌으니까 저는 이걸 그냥 누르겠습니다. 근데 왔다 갔다 하니까 참 귀찮죠? 어, 그래서 이렇게 놓고 어, 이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얘를 가운데로 회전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얘를 누르죠. 적당하게 누른 거죠, 뭐. 네, 누릅니다. 음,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고 뭐 더 눌러지겠죠? 어, 요렇게도 할 수가 있는 거지 뭐. 요렇게. 그렇죠? 그 다음 여기서도 좀 더 튀어나오게 하고 싶으면 이동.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얘가 너무 야 이거 뭐야 납작해 보이잖아 라고 할 수도 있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좀 더 동글동글 해졌습니다. 그 다음 뭐 좀 더 뭐 이 정도면 됐네요. 찰싹 달라붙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조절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네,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대충 된 것 같아요. 음. 사진 다 썼고요. 커브 다 썼습니다. 뭐 점도 혹시나 하고 어, 다 숨기고요. 얘를 네, 반쪽만 만들었죠. 어, 반쪽 만들었으니까 얘를 프론트에서 뭐 라이트도 상관이 없겠죠. 미러 하고 요렇게. 어? 이게 아니네요. 여기서 미러 하고 이 녀석을 결합. 이렇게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저 몰라요. 혹시나 이 영상 보시는 중에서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제품을 소유하고 계신 그 그런 분이 계시다면 알려주세요. 정말 이렇게 생겼는지 뭐 사진 찍어서 네, 저 메일로 보내주세요. 궁금해요. 어. 자, 이렇게 하고, 근데 좀 아쉬움이 남아요. 정말 이렇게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모르니까 어쩔 수 없죠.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네, 좀 손댈 게 좀 많긴 한데 그것도 신경 안 쓰겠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가 더 쑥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네, 신경을 좀 써야겠습니다. 어, 뒤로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사진을 봐도 얘가 조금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보조선도 필요해요. 어. 요래 해서 이동. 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여기가 좀, 음, 접혔군요. 접힌 거 풀지 뭐. 아, 좀 풀렸죠? 더 풀까요? 어, 됐네요. 자, 이렇게 하면 네, 아까보다는 네, 조금 마음에 듭니다. 음, 조금 여기가 좀 다시 좀 뒤로 빼고 싶은데요. 음. 네, 이 상태. 네, 이렇게 하고, 뭐 아까랑 똑같잖아. 다를 바가 없는데요. 이렇게 해서 어, 점선은 안 돼. 잠그고 이렇게 해서 살짝만 빼주고, 오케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커브랑 점이랑 다 필요 없으니까 숨기고요. 또 쓸지 모르니까 숨기는 겁니다. 이런 거 잘 안 지워요. 또 그리기가 싫거든요. 자, front나 right에서 mirror, 어딜 중심으로? 여기에 중간, 중간으로 해주고 결합. 네, history는 깨지겠죠? 상관없습니다. 할 거 다 했으니까요. 그 다음 원형별 네 개 해주고, 아, 중요한 게 빠졌군요. 요게 빠졌죠? 연거리도 느낌만 맞추겠습니다. 요렇게 요 정도에 요 정도 요렇게. 음, 사진 다 썼죠? 뭐 대충 중앙쯤에 붙어 있겠죠 뭐. 정확하게 맞추고 싶으면 요걸로 하세요. 됐죠? 그 다음 양쪽에 있을 테니까 mirror. 됐죠? 음, 됐습니다. 아마 정확하지 않을지도 모르겠네요. 그건 뭐 저도 그다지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살짝 튀어나오는 게 신경 쓰이네요. 혹시나 정말 이렇게 생겼다면 이거는 없는 게 낫겠죠? 음, 잘라줘야지. 폭파 오른쪽 버튼이에요. Extract Surface, surface를 추출하는 거죠. 자, copy yes 하셔가지고 요렇게 아이씨 이렇게 해서 얘를 뭐 그대로 쓰죠. 굳이 면을 뒤집지 않겠습니다. 혹시나 얘를 그리고 얘를 여기 네 번째 걸로 이걸 이용해서 날리겠습니다. 됐죠? 얘는 다 썼으니까 지우고, 자, 얘는 한 덩어리일 테니까 그룹 찍고, 그 다음 얘는 네, 렌더링 해야 되면 layer를 바꿔야 되니까 layer를 바꾸고 하면 끝났습니다. 자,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Van Cleef and Arpels Vintage Alhambra Pendant입니다. 출처는 이와 같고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문도 네, 좋은 건 같이 봐야죠. 자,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